강원도교육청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공립 대안초등학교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다양한 교육이 필요한 대안교육 대상자가 어려져 초중고를 연계한 공교육 필요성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내년 삼월 문을 여는 공립대안중학교인 가정중학교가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정규 교육과정보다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필요한 강원 지역 초등학교 졸업생이 대상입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대안교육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사회통합 전형과 교육 다양성 전형으로 나눠 신입생 서른여섯 명을 모집합니다.
학교 생활에 부적응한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학교이지만 또 그 친구들의 보다 많은 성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다양성 전형의 아이들도 함께 어, 입학을 하도록 해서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학교로 만들고자 합니다.
또 전국에서 처음으로 공립대안초등학교 설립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중이병에 이어 초사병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초등학생이 이만여 명에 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안초등학교 건립 예정지는 홍천. 강원도 교육청은 교육부가 추진하는 민간 위탁형 대안학교 공모사업을 통해 예산 백억 원을 확보해 현천고등학교와 가정중학교에 이어 대안초등학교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민간위탁형 대안학교 공모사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홍천 지역에 폐교가 되는 학교를 중심으로 저 장소를 지금 물색을 했습니다.
문제 학생이라는 낙인을 찍기보다 학생 개개인이 안고 있는 문제를 다양한 공교육으로 해결하는 대안교육을 초중고등학교로 연결하는 연계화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